안녕하세요. 수입차 정비교육과 정비소 진단 및 서포트를 하고 있는 프라이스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미니쿠퍼 알 오십육 차량입니다. 자, 입고된 원인은 blower 모터에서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blower 모터 뜯은 김에 클리닝 했어요. 그리고 엔진 경고등, 점등 이렇게 세 개를 볼 거고요. blower 모터 소리. 자, 겨울에, 겨울이 아니죠. 가을, 가을 겨울이죠. 가을 겨울. 가을에 나무 밑에 차를 잘못 세워두면 이 증상이 있습니다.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좀 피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미니쿠퍼 알 오십육 입고됐습니다. 고객님 원하시는 건, 자, blower 모터 에어컨이나 히터를 킬 때마다 다다다다다다다 이런 소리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계기판 점검 먼저 시작할게요. 엔진 체크 라이트 들어와 있네요. 그런데 이건 고객님이 원하는 사항이 아니죠. 원하는 사항이 아니라 맨 마지막에 점검하고, 어, 수리를 하든가 수거를 하든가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blower 모터 구동 테스트부터 해야겠죠. Blower 모터 요걸 싹 올리면, 스위치를 올리면 blower 모터가 싹 돌아갑니다. 그러면서 구동 테스트가 되겠죠. 자, 구동 테스트를 했더니 따다다다다다다다 착착착 뭐 걸리는 소리가 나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모터 자체가 베어링에 있어, 베어링 때문에 흔들려서 어디 닿을 수도 있고요. 안에 이물질이 들어갔을 수도 있습니다. 자, blower 모터 위치 확인부터 해야겠죠. Blower 모터 어디 있다? 이 케이스를 열면 이 안쪽에 있습니다. 자, 이걸 다 뜯어서 확인하기에는, 확인하기에는 자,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죠. 다 분해했다가 다시 먼저 확인하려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아니면 다시, 자, 아니면 다시 조립해야 되죠. 그쵸? 쓸데없이 점검하는데 이렇게 많은 비용을 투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 커버만 탈거해 놓고요. 블로, 커버 탈거는, 탈거는 간단하니까 커버만 탈거해 놓고, 자, 항균 필터 탈거합니다. 자, 이쪽은 조수석이죠. 조수석 하단에 보면 항균 필터 이렇게 뚜껑이 있고 안쪽으로 항균 필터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항균 필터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건 실내 공기를 정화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항균 필터죠. 실내 공기 정화용 항균 필터입니다. 외부 공기가 아니라 실내 공기 정화용이에요. 항균 필터를 자, 빼냅니다. 빼낸 다음에 자, 요거 보이시죠? 내시경이에요. 내시경으로 한번 확인을 한 다음에 이물질이 있으면 꺼내는 거고요. 이물질이 없으면 blower 모터 준비를 해서 blower 모터 교환, 교환 준비를 한 다음에 꺼내야겠죠. 그래야 두 번 일을 안 하잖아요. 자, 이거 내시경 안 하고 blower 모터를 뽑았는데 소리 난다고 해서 뽑았는데, 자, 안에 이물질이 없어요. 그럼 blower 모터를 주문해야 되잖아요. 그럼 고객님이 차를 굉장히 오래 세워놔야겠죠. Blower 모터 주문하면 blower 모터가 와야 되니까. 그래서 일단 내시경을 확인해서 이물질이 있는가를 확인합니다. 내시경을 확인했더니 안에 이물질이 보여요.
그래서 blower 모터를 탈거합니다. 자, blower 모터 탈거된 자리예요. blower 모터 탈거된 자리고 안쪽을 확인해 볼게요. 안쪽 확인했더니 이렇게 낙엽이 들어 있습니다. 자, 이게 가을에 나무 밑에 세워두면 차량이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면, 자, 여기 차량이에요. 미니 차량이니까 해치백으로. 자, 공기를 외부 공기 일로 빨아들이죠. 일로 빨아들이는데 낙엽이 떨어지면서 낙엽이 떨어지면서 이 부분에 고여요. 모여요. 그러면서 blower 모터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건데, 안쪽으로 들어오면 굉장히 거슬리는 소리가 납니다. 낙엽이 굴러다니니까요. 자, 그래서 이물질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요. blower 모터, 이 모터 하우징이죠. 모터 하우징도 자, 이 일회용 티슈로, 물티슈로 깔끔하게 청소해서 닦아냅니다. 자, 그럼 blower 모터, 탈거한 blower 모터입니다. blower 모터 안쪽에도 이렇게 낙엽이 껴 있어요. 낙엽이 껴 있어서 요 낙어, 낙엽 다 제거하고, 자, 얘네도 물티슈로 깔끔하게 세척하고, 그리고 스프레이 있어요. 뿌리는 베어링 쪽에 주는 스프레이, 그것도 좀 뿌린 다음에 장착을 준비합니다. 자, 장착 준비해야겠죠? 자, 이 부분이에요. 자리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런 브라켓 같은 것들도 탈거해야 돼요. 이런 거 탈거해야 이 안쪽에서 탈거가 되고요. 장착하고 난 다음에 다시 다 조립해 줘야겠죠? 그래서 장착을 준비해서 장착을 완료합니다. 자, 이렇게 장착까지 전부 다 완료되고, 자, 장착하기 전에 blower 모터 손으로 이렇게 흔들어 봐야죠. 베어링 같은 거 괜찮나? 이 차량은 괜찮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장착을 하고 커버까지 완전히 닫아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항균 필터 여기까지 뽑았는데 더러운 항균 필터 계속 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항균 필터 신품 필터로 장착을 해서 완벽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고객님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 부분 엔진 체크 라이트 부분, 자, 고객님도 알고 계세요. 별의별 거 많이 들어왔죠. 전구가 나갔다고도 들어오고 엔진 체크 라이트 들어오고 많이 들어왔습니다. 뭐 전구는 교환하면 되고 체크 라이트부터 진단기 확인해 볼게요. 자, 진단기 확인했더니 evaporator 시스템 작은 누수가 아니죠. 자, 진단기가 국산 진단기가 아니잖아요. 다 수입 진단기인데 누수, 누기 얘네는 뭐 같이 쓰니까 이걸 영문을 직역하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Evaporator 시스템에 작은 누기가 감지됐다. 자, 어디서 새는 거죠. 증발가스가 어디서 셉니다. 자, 이 부분 고객님 안내 드리고요. 고객님 당장 수리 원하지 않으셔서 일단 소거합니다. 자, 고단코드 소거했어요.
얘가 아주 안 좋은 경우에는 시동 걸자마자 다시 들어와요. 그런데 이 차량은 그렇게까지는 아니고요. 시동 걸었더니 완벽하게 소거됐습니다. 물론 운행을 하시면서 다시 들어올 수 있어요. 왜? 고장을 고친 건 아니죠. 고친 건 아니고 일단 들어와 있는 고장을 소거만 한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서 자, 주행을 하면서 다시 들어올 수 있지만, 자, 요 정도로 시동을 걸었는데도 다시 안 들어온다. 그러면 자, 큰 고장은 아니다. 어디 살짝 새고 있고 주행하는데 아무 문제 없다. 이렇게 안내 드리고요. 고객님 수리 원하시면 좀 정밀 진단을 해서 새는 부분, 이런 부분 확실히 잡아서 그렇게 수리가 들어가야겠죠. 자, 이 작업은 저희 프라이스 전남 여수점 대덕카 서비스에서 작업됐고요. 자, 가을철에 뭐 미니뿐만이 아니에요. 다른 차량들도 여러 차량이 많지만 가을 시즌에 자, 낙엽 많이 떨어지는 나무 밑에 차 세워 놓으시면 이런 증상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가을에는 꼭 낙엽 많은 나무 밑에 차 세워두지 마시고요. 조금 낙엽 없는 나무 밑에 이런 데 세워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